이 아이언을 똑바로 치고 내가 원하는 거리를 칠 수 있느냐, 이제 요것이 이 시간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내 거리를, 내가 원하는 거리를 낼 수 있는지 똑바로 치면서 이제 그런 거죠. 물론 이제 어드레스나 그런 거는 다 똑같은데 드라이브의 경우에는 약간 요게 이쪽으로 가서 체중이 이쪽으로 요게 오른쪽으로 실렸지만 지금 아이언인 경우는 반대로 약간 이쪽으로 실려도 좋습니다. 왼쪽으로 약간은. 그 다음에 백스윙 할 때 아까 이렇게 뽑든가 이렇게 뽑든가 곧장 뽑아야 된다는 거는 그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아이언에서는 내려올 때 체중 이동이 일로 되면서 이 손목이 캐스팅 되지 않게 이렇게 손목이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서 임팩트로 이루어져야지 다운 블로우로 맞는 거죠. 드라이브는 어퍼 블로우로 맞는 거지만 이거는 다운 블로우로 맞는 겁니다. 그래서 다운 블로우로 맞을 때 손목이 미리 캐스팅돼서 풀려버리면은 힘없이 임팩트가 되는 거고 거리가 틀리는 거죠. 그러나 제대로 와서 다운 블로우로 맞아가지고 손목 캐스팅이 늦게 풀려가지고 여기서 임팩트가 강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볼과 직각이 되면서 멀리 이렇게 보내주면서 할 때 이게 직각으로 되는 거와 그 다음에 이 임팩트가 직각으로 되는 거와 그 다음에 head up을 안 하고 또 볼을 보고 있는 거와 이런 머리가 움직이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볼이 삐뚤어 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 순간에 볼을 정확히 보고 채가 직각이 되도록 임팩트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니시를 하면은 되는 건데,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다운 할 때 캐스팅 되는 거고 임팩트 할 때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팔로우는 멀리 뻗어서 피니시 해주는 거, 이거는 거의 같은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에 이 연습을 할 때 주로 우리는 풀스윙만 연습하지 말고 4분의 3도 하고 2분의 1도 하고 4분의 1도 하고 이렇게 해서 피니시하는, 임팩트하는 이러한 빈스윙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여러분은 거리를 정확하게 좀 더 정확하게 거리를 맞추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죠. 이것이 아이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인데 다시 한번 요약을 한번 해드리면은 체중이 약간 왼쪽에 있으면서 백스윙이 된다. 다운할 때 이 손목 캐스팅이 안 풀린다. 내 볼을 끝까지 보고 임팩트 한다. 그 다음에 피니시 한다. 그러면 곧장 가고 내 거리가 일정한 거리대로 맞출 수 있다. 여기에서 가장 더 중요한 말씀은 한 가지, 스피드가 일정하라는 거. 어떤 때는 힘이 많이 들어가고 어떤 때는 힘이 안 들어가고 어떤 때는 손목이 캐스팅되고 어떤 때는 다운 블로우로 제대로 손목을 썼고, 이러한 문제만 정리되면은 여러분은 거리와 방향을 언제든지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아이언을 구사하실 수 있는 거죠. 네.